상쾌한 가을바람을 미처 만끽하기도 전에 추운 겨울이 찾아옵니다. 우리에게 낯설지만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고마운 연탄은 연탄 난방을 하는 사람에게 필수입니다. 연탄은 불편하고 위험하기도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연탄 난방을 해야 하는 취약계층의 이웃들에게는 매년 오르는 연탄값은 또 하나의 고민이 되어 한숨쉬게 하고 겨울을 더욱 혹독하게 합니다. 하지만 취약계층의 이웃을 향한 관심과 사랑이 있다면 따뜻하고 포근한 봄처럼 이웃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것입니다. 이번 겨울 누군가의 따뜻한 희망의 불이 되어주세요.